씨네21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씨네21 남선우 기자입니다. 올해 봄날 극장가를 환하게 밝혀줄 소울메이트를 연출한 민용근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감독님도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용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감독님 데뷔작 장편 혜화동 이후에 오랜만에 극장 개봉작으로 인사드리게 되셨어요.
네. 네.
요즘 기분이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일단 극장에서 개봉을 할 수 있다는 너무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 사실이 너무 일단은 기쁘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시사를 하고 있는데 관객분들하고 어느 정도 또 직접 만나서 반응도 느끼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번 작품 소울메이트는 원작이 있는 영화잖아요.
네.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라는 중국 영화가 원작인데 처음 그 영화를 보실 때만 해도 내가 이 작품을 리메이크하게 될 줄은 모르셨을 것 같거든요. 그때 감상이 좀 기억나세요?
여성 두 명의 이야기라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매력적이고 끌리기도 했었는데 한편으로는 여성 감독님이 만드시는 게 더 잘 만드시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이제 고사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영화를 보게 됐을 때 후반부의 어떤 장면을 보고 굉장히 큰 느낌이 온 부분이 있었어요.
네. 아, 네.
그게 누구나 살면서 친구든 연인이든 되게 많은 관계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관계들을 통틀어서 아, 이 사람이다라고 느끼는 어떤 깨달음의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됐어요.
네, 네.
그 깨닫는 순간의 어떤 마음의 그런 파장들, 그게 굉장히 저한테 크게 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감독님이 그때 받은 그 감동이 어떻게 영화로 다시 표현되었는지 지금부터 하이라이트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우리 친구들한테 뭐 자기 소개 뭐 더 하고 싶은 거 없어? 그래, 그러면은 저기 보이지? 저기 가서 앉자. 자, 그러면은 이어서 해볼게요. 어디 어디에 나가. 어디 어디에 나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겠지? 어. 그리고 무엇 무엇을 모으신다 했을 때는
안 믿어! 안 믿어!
장차 소울메이트가 될 두 친구의 어린 시절을 함께 봤는데요.
음,
어린 미소 역의 김수영 배우, 그리고 하은 역에는 유지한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 초반부에 상당 분량을 어린이 배우분들이 책임지고 계세요.
음,
캐스팅할 때 어떻게 좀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하고 전소니 배우 그리고 김다미 배우 마스크랑 좀 닮은 어린이 배우를 찾고자 하셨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음, 음. 뭐 당연히 어느 정도 그 김다미 배우와의 싱크로 그리고 전소니 배우와의 싱크로율이 필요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좀 중요했던 게 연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물론 다 뭐 연기를 지망하긴 하지만 뭐랄까 어린 이렇게 아역 배우, 어린이 배우 특유의 뭔가 이렇게 배워서 하는 연기 있잖아요.
네네.
그런 느낌이 전혀 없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컸어요. 그래서 오디션을 진행을 할 때 앞에 좀 개인적인 얘기들을 서로 나눌 때 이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어떤 식으로 사람의 눈을 쳐다보고 그러는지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었던 거는 마침 캐스팅된 저 두 배우가 오디션 시간이 연달아 있었어요.
네.
그래서 대기 공간에서 만났대요. 나중에 물어봤는데 왠지 그 하은 역할 맡았던 지안이는 언니랑 하게 될 것 같다.
오.
또 수영이도 지안이랑 하게 될 것 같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었대요.
네.
그래서 나중에 캐스팅 확정 소식을 듣고 두 배우도 그렇고 그 어머님들도 그렇고 되게 놀라워했었던 것 같아요.
그 합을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이어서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고양이야? 어디가 위야? 여기가 눈, 여기가 다리, 여기가 마음. 마음? 마음도 그렸어? 응. 이상해? 아니.
그때 처음 알았어. 마음도 그릴 수 있다는 거. 넌 가끔 엉뚱한 말로 날 감동시키더라.
안미소? 너 네가 무슨 피카소인 줄 알지? 제발 기초부터 합시다, 안 피카소님. 네.
저는 방금 이 두 친구가 각자 다른 고양이 그림을 그려서 관객에게까지 보여주는 그 대목이 굉장히 은유적으로 두 친구의 차이를 드러낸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미소 같은 경우에는 마음까지 어떤 보이는 모양으로 그려낼 정도로 좀 추상적으로 접근을 했다면 하은이는 세밀하게 대상을 관찰하면서 그림을 그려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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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국 원작을 보게 되면 인터넷 소설이 두 사람의 그런 우정의 이야기를 찾아가는 단초가 된다면 이번 소울메이트 같은 경우는 거대한 세밀화가 그 단초가 되는데 여러 군데 이제 그림을 테마로 삼게 되신 이유도 궁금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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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 테마를 이제 여러 갈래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고민한 흔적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음. 처음에 시작은 무언가 둘의 어떤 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뭘까라는 고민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시나리오를 쓰면서 생각해 봤을 때 두 사람의 관계가 있는데 깊어지기 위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뭘까라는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는 굉장히 많은 서로 경험을 해야 되기도 하고 추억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둘의 관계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섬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바라보는 것, 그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극사실주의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들하고 이제 인터뷰도 해보고 했는데, 그냥 표면적으로는 무언가를 굉장히 어떤 똑같이 그리기 위한 과정인 거는 맞지만 그것을 똑같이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소요해야 되는 시간들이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매일매일 그 그림을 마주하면서 표면적인 어떤 외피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 대상을 향한 나의 마음이 보이기도 하고, 똑같은 대상이긴 하지만 매일매일 그 얼굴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신대요. 어떻게 보면 그 대상에 되게 정확하게 다가가기 위한 그 과정이 둘이 가까워지는 어떤 과정과 되게 닮지 않았을까. 영화에서도 되게 중요한 게 누군가를 정확하게 바라보는 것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요소가 그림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약간 그런 의미로 그림이 영화 속에 좀 녹여지길 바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두 친구의 이제 청소년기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네.
둘, 셋, 넷. 바라바라바바바바.
저는 이 장면 보면서 저도 집에 그 DDR 패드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막 뛰던 시절이 잠깐 생각이 났어요.
네. 네네. 아, 어린 시절에요. 아,
<laughs> 두 배우분 오케이컷 받기까지 좀 시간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연습 많이 하셨죠?
음, 이게 사실 시나리오에는 되게 간략한 지문으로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pre-production을 하면서 그 펌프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도 같이 하고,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배우들에게 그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나 봐요.
그니까요, 네. 헉, 선생님이 계세요? 그러니까요.
장면상으로는 되게 뭐 짧은 어떤 장면인데 배우들이 정말 그 여름에 정말 열심히 그 연습을 하러 다녔었어요.
와, 그쵸.
손뼉을 마주친다거나 뭔가 일종의 어떤 둘이 같이 하는 부분들은 사실 배우분들이 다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이제 연습을 하면서 안무를 일종의 두 분이 짜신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발판을 얼마나 잘 밟았냐 이런 것들이 편집상으로 이렇게 퍼펙트 퍼펙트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든지 편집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두 분이 정말 모든 걸 퍼펙트로 발판을 하기 위해서 <laughs> 엄청나게 열심히 연습을 하셨었어요.
와. 저는 이 장면이 그 미소 하은이가 얼마나 붙어 다녔는지, 얼마나 같이 잘 놀아다녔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또 두 분의 합이 더 재밌게 다가왔어요.
네. 음, 네네.
그런데 이 우정의 어떤 불청객 아닌 <laughs> 불청객이 등장하는 순간이 이제 시작됩니다. 같이 보실게요.
다 좋대.
넌 하은이 어디가 좋은데?
다 좋지.
그건 그 사람 매력 모를 때 그냥 퉁쳐서 하는 말이야.
그럼 넌 하은이 어디가 좋은데?
갑자기 쓱 돌아볼 때 눈빛, 하품할 때 맺히는 눈물, 그리고 웃을 때 보이는 앞니 두 개. 또 오른쪽 볼에 난 점.
하은이 볼에 점 없는데?
있어.
없거든.
있거든.
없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그래서 하은이 오른쪽 볼에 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영화에서는 바로 친절하게 답을 알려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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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저는 그 진우를 연기한 변우석 배우가 진우라는 캐릭터를 되게 어렵게 느끼시지 않았을까?
음,
연기하기 참 까다로운 배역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러면서도 참 섬세한 감정을 필요로 하는데 하은이를 좋아하지만 또 미소를 한편으로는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떤 이야기를 변우석 배우님과 주고받으셨는지 궁금해요.
영화에서의 진우의 행동들은 되게 여러 가지 의문을 남기는 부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물론 논리적인 이유가 있어서 어떤 행동을 하기도 하지만 되게 어떤 순간적인 감정에 자기도 모르게 이끌리기도 하고, 나의 마음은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행동을 하기도 하고, 나의 선의와는 다르게 그 행동이 상대방에게 어떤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인생의 아이러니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진우가 하게 된 어떤 몇 가지 행동들이 있는데 그게 사실 미소와 하은에게 되게 커다란 분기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죠. 근데 저는 그게 진우가 어떤 의도를 갖고 행동을 했다라기보다는 우리가 누구나 살면서 우연치 않은 어떤 순간들, 사건들, 감정들 때문에 우연치 않게 다른 방향으로 인생이 바뀌기도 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진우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캐릭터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좀 얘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실제로 변우석 배우가 이 작품이 스크린으로는 처음 하는 작품이어서 영화라고 하는 측면에서의 어떤 어려움도 있었을 테고, 그리고 캐릭터가 굉장히 단순하지 않고 그런 미스테리들을 많이 남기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저랑 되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특히 밤에 <laughs> 전화 걸려와서 굉장히 오랫동안 전화를 하기도 했었고 그렇게 촬영했어요.
그럼 저희 하이라이트 마지막 장면입니다. 같이 보실게요.
하은아, 딴 데 가자. 여기 가격 완전 사기야.
그냥 먹자. 내가 보태서 낼게.
밖에서 먹으면 배 터지게 먹어도 여기 반값도 안 돼.
이런 날 기분 내는 거지. 언제 너랑 이런 데 와보겠어. 그냥 먹자.
잠깐 있어봐.
저 혹시 쉐이커 좀 빌릴 수 있을까요?
하은아, 우리도 기분 내자. 이거 12만 원짜리래.
지금 뭐 한 거야?
뭐가?
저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잖아.
어차피 쟤네들 여기 돈 쓰려고 온 거야. 잠깐 분위기 띄워주고 가져왔는데 왜?
모르는 사람한테 왜 술을 얻어먹어?
얻어온 거 아니야? 내가 일한 대가로 정당하게 받아온 거야.
너 여기 일하러 왔어? 나랑 둘이 놀러 온 거잖아.
몰랐어?
나 원래 이렇게 살아.
미소야.
내가 얘기 안 했었나? 나 예전에 배가 너무 고픈데 돈이 없는 거야. 그래서 1,000원씩 받고 free hug를 했다? 물론 공짜는 아니니까 힐링 hug라고 써서. 근데 3시간 하고 얼마 모인지 알아?
알겠어, 그만해.
5만 원 모였다? 나 그래서 그걸로 소고기 사 먹었어. 이것도 내가 얻어먹은 건가?
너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함부로 하고 다니지 마.
왜? 내가 창피해? 넌 죽었다 깨나도 모를 거야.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제 성인이 된 미소와 하은이 함께 부산 여행 가는 장면 보셨는데요. 이때 우리가 두 사람이 처음으로 다투는 모습을 보게 돼요. 촬영 들어가기까지 좀 긴장되는 현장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어떤 분위기였는지 좀 기억나세요?
그 전반부를 찍을 때는 그 다미 배우랑 소니 배우가 같이 찍는 장면들이 많았기도 했고, 둘의 어떤 즐거웠던 시절을 많이 찍기도 했어서 뭐랄까 현장의 분위기가 되게 이렇게 좋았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촬영의 중반에 접어들게 되면서 다미 씨 혼자 찍는 장면이 있다거나 소니 씨 혼자 찍는 장면들이 되게 많아졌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서로가 서로를 그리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영화의 어떤 내용적인 흐름과 실제 저희 촬영하는 때 어떤 감정적인 흐름이 좀 비슷하게 갔던 것 같아요.
통했네요.
마지막에 그 하은이 자리를 뜨고 미소가 혼자 남아있는 장면을 보는데 그냥 제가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이건 시나리오에 있는 거를 연기했을 뿐이긴 한데 둘의 관계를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라고 하는 광경을 직접 찍고 나니까 그게 일단은 두 사람이 되게 미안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 이후에 이 두 사람이 어떤 갈등을 겪고 또 극복을 하게 될지는 3월 15일 <laughs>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극장이 아닌 하지만 큰 스크린으로 다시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이라이트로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처음에 완성된 형태는 아니지만 이 영화를 현장에 있는 모니터로 보잖아요. 그때 조각조각의 어떤 이미지로 보고, 그 뒤에는 편집실에서 되게 조그만 어떤 갇혀있는 공간의 편집실에서 그 화면들을 볼 때 느낌이 또 굉장히 달랐고, 지금도 또 다른 것 같아요. 소울메이트는 어떤 공간에서 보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매체가 영화에게 주는 어떤 부분들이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소울메이트를 극장에서 보고 그 여운을 간직한 채 집으로 돌아오신 분들이 집에서 이 영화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싶은 추천작 있으실까요, 감독님?
네네. 어, 이건 약간 사심을 담아서 해도 되나요?
네, 그럼요.
<laughs> 약간 조금 말씀드리기가 좀 부끄럽긴 한데 낮과 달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어요?
네. 아, 네, 알고 있습니다.
그 영화도 제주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두 여성의 묘한 우정에 대한 얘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부터 그 시나리오 그리고 완성된 영화들을 봤을 때 조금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여성 서사라고 하는 측면도 그렇고, 그래서 한 번쯤 낮과 달을 한번 보시면 어떨지.
네. <laughs> 조은지 유다인 배우님께서 출연하신 영화죠.
<laughs> 맞습니다.
감독님의 사심을 좀 담은 <laughs> 그런 추천작까지 들어봤는데요.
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극장에서는 소울메이트를, 그리고 집에서는 감독님이 추천하신 낮과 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울메이트의 영화에 나오는 어떤 모티브가 되는 감정들을 되게 신기하게도 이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 개인적으로, 네.
개인사적으로, 누군가 떠나보내기도 했고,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게 단순히 저한테는 어떤 허구의 이야기로 만든 영화가 아니라 저의 약간 삶에 되게 중요했던 시기의 삶의 일부가 반영이 된 영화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영화 봐주시고요.
네.
그러면서 본인의 삶과 본인 주변의 누군가를 좀 떠올려 주시면 영화 만든 사람으로서 되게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영화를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반드시 누군가는 떠오르게 되는 영화인 것 같고, 꼭 그 사람을 특정하지 않더라도 내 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다시 꺼내보게 해주는 영화가 또 소울메이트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씨네21의 남선우 기자였고요.
네, 저는 소울메이트를 연출한 민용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